승씨농장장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우리 이, 이 묵전밭 와가지고 무엇을 하냐면은 풀 안 나는 약을 풀 안 나는 약을 가수 밑에다 뿌리겠습니다. 벌써 벌써 이렇게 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좀 늦었네요. 오늘이라도 빨리 뿌려야겠습니다. 이 나무들은 작년에 심었으니까 이제 이 년생이죠. 예, 이 년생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감나무고요. 예, 이쪽으로도 다 풀 안 나는 약을 살포하겠습니다. 예, 작년에 쓰던 예, 제초제입니다. 예, 테라토 플러스, 테라토 골드, 근사미, 알리온 플러스. 오늘 지금 알리온 플러스를 오늘 살포하렵니다. 풀이 나기 전에 지금 해야 되니까요. 서둘러서 하겠습니다. 이 근사미는 한번 뿌리면 뿌리, 뿌리까지 다 죽어버린 거고, 이것은 풀이 안 나는 거고, 이것은 풀만 죽는 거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알리온 플러스 어, 이걸 넣고, 이게 한 말에 한 말에 한 말에 에, 여기 이십, 이십 밀리리터 넣으라고 그랬는데, 이십 밀리리터를 넣으라고 했는데 예, 좀 더 넣겠습니다. 예, 여기는 분무기가 준비됐고요. 분무기를 천천히 하려니까 뭐 전동으로 않고 바로 손으로 수동으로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뚜껑을 꽉 누르면서 열고요. 이 계량컵, 이게 하나가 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십 밀리리터 넣겠습니다. 자, 약이 비싸니까 여기서 따라야겠죠. 하나, 둘, 네, 삼십 밀리리터 부었습니다. 삼십 밀리리터 붓고요. 또 뚜껑을 딱 닫고 잘 보관하시고요. 물을 이거 반틈 정도 넣었거든요. 이거 반틈 정도 일단 넣어놨는데, 예, 나머지, 나머지 다 붓겠습니다. 자, 예, 다 부었습니다. 자, 다 챙기고요. 뚜껑도 닫고, 또 여기 뚜껑도 닫고, 누가 훔쳐갈까봐 승씨라고 여기 써놨네. 예, 약도 여기 잘 보관하고요. 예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살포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가까이 돼 가지고 이렇게 뒤로 물으면서, 뒤로 물으면서 이 가수 밑에, 예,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예, 빈 공간 없이, 빈 공간 없이 이렇게, 예, 뿌리랍니다. 이게 예, 제약회사에서 말하는 게 빈 공간이 있어야, 있으면 안 된답니다. 예, 여기도 한번 보이겠습니다. 시범을. 예, 이게 약이 바람에 안 날리도록 이렇게 야티 해가지고 흙이 이렇게 적게끔. 작년에 이렇게 하니까 거짓말 같이 저 제약회사에서는 석 달간 풀 안 난다는데 석 달 되면 풀이 나더라고요. 석 달 되기 전에 이렇게 두 달에 한 번씩은 뿌려줘야 돼. 석 달은 안 가더라고요.
그래서 또 게을러 가지고 저쪽에 영암에 있는 땅은 또 안 뿌려 봤거든요. 그랬더니 안 뿌렸더니 갑자기 석 달째 되는 날부터 갑자기 풀이 그냥 엄청 나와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달 됐을 때에, 두 달 됐을 때에, 뿌리고 두 달 됐을 때에 꼭 한 번 더 뿌려줘야겠더라고요. 딱 뿌린 데는 전혀 풀이 안 나버리더라고요. 전혀 안 나버렸어요. 작년에. 작년에 풀 안 난 데를 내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저 우리 할머니 묘인데, 보시다시피 이 알리온 플러스를 뿌려버렸더니 풀이 전혀 안 나와버렸어요. 여기가 고사리 같은 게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. 고사리 뿌려기거든요. 꿀통. 근데 이건 우리 할아버지, 할아버지 묘도 전혀 안 나버리네, 풀이. 그래서 맷독에다는 여러분 뿌리지 마세요. 전혀 안 나버렸어요. 할머니, 할아버지 묘도. 이 년생, 일 년생, 올해 심은 거죠. 올해 심은 것도 다 이렇게 알리온 플러스 뿌렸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이 나무와 나무 사이는 안 뿌렸어요. 해보니까 풀이 너무 안 나도, 풀이 너무 안 나도 습도가 말라가지고 나무한테 안 좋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가운데 쪽에는 일부러 안 했습니다. 그래서 풀이 좀 나와야지 그 풀은 이제 예, 예치기로 한 번씩 비워버리면 되니까. 근데 이제 나무 밑에 있는 거, 이게 이제 골칫덩어리거든요. 근데 예치기로 비기도 힘들고 그런데 여기는 이제 비기는 좋아요. 가운데는 쏙 한번 이렇게 하고. 아이고, 저기 저 아시아나 비행기가 제주도에서 오네. 예, 여러분 승씨 농장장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.